여기 아무것도 안 심었던가? 아닌데, 나 여기다가 사탕무 심었는데? 아, 이상하네. 분명 내가 심었는데. 무슨 소리지? 어? 야, 너 새? 아, 그런 거였어? 새였어. <laughs> 보다 못한. 저기 새가 내 풀을. 아, 이거 수확해야지 안 되겠어요. 새 나쁜 녀석이 다 얌얌이 해가지고 이거. 감자 심는다. 담수, 물주기, 바닷물 채우기. 좋았어. <laughs> 멋있다. 멋있다. 상어 오니까 막 창으로 견제야. 이건 못 잡나요? 갈매기? 갈매기 이거 감자로 유인한 다음에 그냥 창으로 콱 해가지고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살아있는 거예요? 어떡해. 이분 힘들어. 산소, 아, 의자 설치하셨어. <laughs> 회의를 위해 여기 의자 설치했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 가만히 있어도, 어머, 가만히 있으면 갈매기가 감자를 다 뺏어 먹는구나. 가만히 있으면 감자를 갈매기가 뺏어 먹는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바로 22일째 말이죠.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아, 집 그거 어떻게 짓는 건데요? 뭐가 문제인 거지? 어? 메기, 메기. 갈매기. 또, 상어, 상어. 됐어요. 새 둥지 만들었어요. <laughs> 새 이 녀석. 좀 멀리 있어야 잡힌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거든요. 고기? 고기? 두 개. 근데 활이 없어. 중요한 건 활이 없다는 거죠. <laughs> 판자, 판자, 끈적이 볼트. 다 있는 재료긴 하네. 그럼 다음에 저거, 오, 왔어요. 벌써 새 왔어. 오, 저 녀석 왔어요. 왔어. 저기 보이죠? 새. 관찰일기네. 저기 새 있잖아요. 자식. 아, 알고 하는 거예요. 깃털이랑. 아이, 무섭게 왜 활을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됩니다. 활 조준하셨어. 조준하셨어. 삑사리요. <laughs> 5, 5, 5. <laughs> <laughs> 활이 은근 안 돼. 이거 은근 안 되는 거였어. 에이, 사냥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근데 이거 어떻게 쏘는 거예요? 우클릭인가? 쟤 근데 너무 불쌍해요. 그냥 냅두면 안 돼요? 아이고, 맞았네. 새 활을 한 대 맞고 날아가요. 쟤 미쳤어요. <laughs> 새가 미쳤어요. 새가 죽지 않았어요. 알 있나? 깃털, 깃털, 깃털. <laughs> 깃털 하나 건졌어요. <laughs> 어디 갔어, 새? 한 대 맞은 새. 봤죠? 새를 저거 날아가는 걸 쏘라고요? <laughs> 날아가는 거 어떻게 쏩니까? <laughs> 암만. 여기 있다. 너. 아싸리. 아, 노, 노, 노. 노 화살, 노 화살. 아이, 놓쳤네. 쏘리. 노 화살. 근데 얘가 감자 다 뽑아 먹은 거예요? 우리가 수확한 거예요? 이거 다 뽑아 먹었다 그러는 거면 나 완전 슬플라 그래. 왔다, 왔다, 왔다. 새 왔어요. 새 왔어. 간다. 사냥이란 이렇게 몰래 접근하는 거죠. 요거죠. 여러분, 요거잖아요, 여러분. 갑니다. 하나, 둘, 셋. 잡았어요! 잡았어요! 여러분! 잡았어요, 잡았어. 봤어요? 갈매기 잡은 거? 이거 봐요, 치킨. <laughs> 여러분, 내가 약속 지켰어. 치킨이야. 일로 와요. 이거 구워 먹어요. 아이고, 내 몸이 내 몸같이 안 움직이네. 생 감자라도 먹자. <laughs> 치킨 구워야 돼, 치킨. 세 다리 놓기. 아이고, 이겁니다, 이거 여러분. 오늘 말복이잖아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여기 치킨 드세요. 아직 안 익었는데 다 되면 드세요. <laughs> 여러분 봤죠? 우와, 치킨이랑 포테이토 구이 이 조합. 이야, 말이 너 새도 잡을 줄 알고 장하다. 자식. <laughs> 봤죠? 화살 딱 아껴서 잡는 거. 은근히 내가 또 그런 것도 해요. 새 다리 요리다. <laughs> 이거 봐요. 건배! 건배 짠! 말이 심심해요.
문을 두 짝을 달았어요, 여러분들. 다닐 때 편하시게. <laughs> 너희 녀석. 새구이가 되고 싶어서 왔니? 너. 다시 오기만 해봐. 새다. 새가 왔어요. 갈매기 잡았어요. 갈매기예요. 안녕, 갈매기. 치킨을 얻었습니다. 뭐야, 화살 어디 갔어? 화살 주워야 되는데. 아까 봤는데 화살이 없어졌어요. 갈매기에 꽂힌 화살은 회수가 안 되나 봐요. 실망입니다. 일단 이 갈매기 닭다리도 구워야죠. <laughs> 일용할 양식이 되었어. 나쁜 상어가 또 왔어요. 새도 왔어요. 어? 아까 잡았던 개가 아닌가 봐요. 화살만 먹고 날아갔어요. 또 왔네. 맘마 되려고 왔네. 우리 새가. 크. 이거죠, 이거죠. 돌화살도 회수하는. 제가 이 그림을 바랬는데. 아, 또 어두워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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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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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돼, 저건 놓치면 안 돼. 안 돼. 잠깐만, 내 뗏목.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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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이고, 나 또 상어밥 되네. 안 돼. 아이고, 왜 못 올라가냐. 미치겠네. 어휴. 뭐야, 뭐야, 뭐 주웠어. 인벤토리가 없어서 뭐 죽긴 죽은 거야? 뭐 죽긴 죽은 거예요? 저기에 뭔가 조리법 생선 스튜를 내가 놓치고 왔는데. 뭐야, 이 새는. <laughs> 돌아오자마자 이거 사냥을 시킨, 어머, 아까 나한테 한 대 맞았던 새네, 너. 그래. 그래요. 회수도 했어요. 이것 봐요. 태풍 왔어요. 비 온다, 비. 새 왔어요. 너희 녀석. 꼭꼭, 어머나! 엉뚱한 데다 화살 날렸어. 다시 와라. 내가 치킨으로 만들어줄게. 오겠지? 그나저나 나 화살 하나 엉뚱한 데다 박았는데 어디로 날아갔지? 어디 박혀있을 거거든요, 화살? <laughs> 아, 여기 있다. <laughs> <laughs> 아, 나 잘 쌌네 그냥. 여기를 과녁으로 생각하고 과일잼 옆에다가. <laughs> 됐어. 새 왔다. 꼬꼬 왔어요. 얍! 이제 나 새 잡는데 이제 도사 됐어, 도사. 일단 돌 화살부터 수확해야 돼요. 안 그러면 자꾸 돌 화살 안 줘. 새가. 여러분 뭐 하려고 나한테 집 지으라 그런 거예요? 숨어서 갈매기 사냥? 이런 식으로 갈매기 있을 때 이거 문을 열고 놀랬지? <laughs> 놀랬지? 서프라이즈. 새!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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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너 이 녀석. 내 화살은 주고 가. 새야, 새야, 새야. 제가 잡고 제가 먹는 요런 느낌. <laughs> 자식 너 새고이가 되고 싶어서 또 왔냐? 내 화살은 주고 가라. 제 화살을 자꾸 제가 먹고 튀어요. 어떻게 된 거지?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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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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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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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잡았다! 일단 화살부터 회수해야 돼요. 됐어. 됐어. 어휴. 나 이제 새 잡는 천재 됐어. 천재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본능이. 근데 평소에는 새 왔어요. 내 화살은 주고 가. 화살 3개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또 먹네. 또 새와 왔네요. 아, 바빠. 왜 이렇게 바빠? 나 인테리어 좀 하자, 새야. 야! 인테리어 좀 하자. 이그. 우리 멍멍이는 멍멍하지. 새는 꼬꼬하지. 아주 정신이 없네, 그냥. 안 잡으면 돼. 안 돼. 감자 도둑 잡아야지요. 도둑 잡아야 돼요, 감자 도둑. 용서할 수가 없어. 농작물 서리는 나쁜 겁니다. 혹시 스트리머님이 1이신가? 라고. 제가 노예 1! 맞지? 노예 1 맞죠? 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끄덕끄덕. <laughs> 새 왔습니다. 나 너 앉는 거 딱 봤다, 내가. 어? 내 화살은 주고 가! 또 그냥 가네. 새가 올 때가 됐는데.
너 이 녀석 왔어? 화살, 화살 줘요, 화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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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부터. 오, 그치. 됐어. 아휴. 제가 그냥 화살까지 매달고 바다로 다시 가려고 그랬어요. 봤죠, 봤죠? 평! 야! 아, 한 대 더 쏠걸. 아, 아쉽다. 얼마나 좋아요. 또 새 소리. <laughs> 너, 내 수박 어디 갔어? 너 다 먹었어? 아, 화살부터 챙겼어야 되는데. 화살 없다, 이제. 바쁘다, 바빠. <laughs> 바쁘다. 일단 올라가는 게 중요해. <laughs> 갈매기 또 왔어요. 너? 아, 화살이 없어요. 아이고. 저 새가 일단 쫓아. 얘가 다 먹네. <laughs> 새. 새 저기 앉아있네. 저긴 괜찮아요. 계속 앉아있으라고 해요. 언젠가 알을 낳겠죠. 새가. 좋네요. 새 앉아있고. 그럴 때가 아니네요. 저기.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노 준비. 찌찌찌 가자. 새 놀랬어? 새 미안해. <laughs> 새야 미안해. 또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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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내가 너 위에서 활 맞아봤어? 이 녀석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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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섬이 눈앞에 있다고요? 안 보이는데? 저 난파선 있는데. 아, 이게 섬이에요? <laughs> 세상에. 아니고 싶다. 잠깐 새 왔어요. 방심한 사이 새가 왔네요. 내가 봤는데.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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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또 수박 먹니? 안 된다. 내가 수박 그거 아껴서 먹는 거야. 저 수박 진짜 좋아하는데. 화살이 없어졌네. 새 왔다. 이 녀석 아까 내 화살 먹고 도망간 애네. 아니네. 매번 새로운 새가 와가지고 치킨 다리 구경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이 계단 위에서 이렇게 약간 세상을 바라보는 기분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랬고, 이 녀석. 이걸 안 맞는다고? 말도 안 돼. 뭐야, 뭐야. 아, 다 파먹었어요.
아, 섬이 왔다고요? 냥! 자, 아침 해를 바라보면서 물 한 잔. 캬! 내 캐릭터. 새가 왔다. 새가 왔어요. 이 녀석 아침부터 서리를 하려고 왔어? 갈매기를 잔인하게 잡아버리고 만 것이에요. 허수아비를 여기다가 하나 해줄게요. 우리 감자는 소중하니까. 저 상어가 <laughs> 상어 고기가 되려고 제가 저 새가 치킨이 되려고. 아, 치킨 먹고 싶다. 여러분, 오늘 나 치킨 먹고 싶어요. 일단 화살부터 회수하고 갈매기 회수. 아, 맛있겠다. 치킨. 굽네 치킨 먹고 싶네요, 갑자기. 갈비천왕이요. <laughs> 매우 구체적. 이거 새 둥지도 위로 좀 옮겨야겠어. 내가 맨날 이거 밟고 다녀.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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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 소리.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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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 어딨어? 뭐야, 뭐야. 어디서 파먹고 있어, 얘. 안 돼! 아하, 뽑아먹고 갔네. 나쁜 새가. 상어 잡는 연습해요? 새 잡으면 되는데. <laughs> 아, 진짜. 보통 이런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물질하고 오면 꼭 이렇게 목이 마르더라. 보통 이렇게 지붕에 요 새 둥지가 이렇게 아시죠? 그 느낌, 그 필 여기다 살려봤어요. 새 왔다. 이 와중에 새는 왜? 야, 야, 안 돼! 에이, 못 잡았네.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아쉽다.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단. 이거 뭐야, 많죠? 새 왔다. 너 이 녀석. 뺨! 와. 금속화살, 금속화살. 이거예요, 이거. 새 한 방에 잡았어요. 한 방은 아예 안 했는데. 새다! 새다!
야! 에어파이어 한 방에 죽잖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금속 화살부터 회수하고 갈매기 회수하면 화살도 안 잃어버리고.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어? 새소리, 새소리. 어? 여기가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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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쟤 또 날아간다, 또. 어! 아. 이거. <laughs> 내 호수아비 팔 부러졌어. <laughs> 야야, 안 된다. 두 마리야. 야. 내 감자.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억을. 어머, 새 저기 앉아있다. <laughs> 새 녀석. 나는 모르고 있었지만 사실 새는 저기 위에 저런 식으로 <laughs> 앉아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구만. 에헤이. 내 캐릭터 배고파지는데 큰일 났네. 여기서 잡기는 어렵겠죠? 시야가 안 나오겠죠? 머리밖에 안 보인다. 어? 새소리. 새야! 와우. 뭐야? 금속화살이랑 갈매기랑 왜 다 <laughs> 여기 이러고 있어. 빠바바밤. 어? 왔어. 말하기 무섭게 왔어. <laughs> 화살부터, 화살부터. <laughs> 그러도록 해요. 여기 새 재료 저기 있네. 옥상에. 우와, 이걸 맞춘다고요? 여기서 저거를? 이야, 명사수. 이열. 바꾸고 약간 머리 쪽으로 쏘면? 아, 좀 잔인했어 방금. 하지만 새를 잡았어요. 가서 새를 회수하도록 하죠. 하, 갈매기야, 미안해. 헤헤헤. 아어? 오! <laughs> 어느 방향일까? 어? 어머! 안 돼! <laughs> 안 돼. 아, 잠깐만. 금속 화살? 새? 아, 내 뗏목! 내 뗏목! <laughs> 아, 웃겨. 아이고. 이거 배 세워주신 거죠? 아, 배 안 세웠으면 나 이 배 못 따라잡을 뻔했어. 이거 순풍배. <laughs> 그때 재밌었는데. 제가 나중에 새. 여기다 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잔인해. 뭐야. 아이, 진짜 깜짝 놀. 안 돼! 새 날아갔잖아. 코코넛 치킨. 코코넛 치킨 너무 좋아요. 요거. 요거 봐. 아, 맛있겠다. 진짜 먹고 싶다. 요거 봐. 태양빛에 보면 진짜 맛있겠죠? 응? 건들지 마세요. 크. 나 새 잡는 거 좋아해요. 제가 유일하게 라프트에서 사냥 좋아하는 게 새 잡는 거지. 여러분, 트위치는 팔로우, 유튜브는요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큰일 났다. 아! <laughs> 아, 저 새. 언제까지 이거 물 먹고 고기 먹고 그러고 살겠어, 맘마. 냠냠냠냠냠냠. 어이, 깜짝이야. 오! 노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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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았어요? 어이구, 어이구, 우리. 어이구, 어이구. 에임 나간 게 한두 번이 아니어서 내가 할 말이 없네. 상어, 상어. 새.
아, 아!
<laughs>
아, 진짜 타이밍 꿀. 아.
그럴 줄 알았지. 새 소리? 여기가 아니다. 얍! 아, 잡았당! 큰 새한테 당한 서름, 작은 새한테 풀었다.